그리고 외모에 대한 기준은 그냥 출근길, 퇴근길, 지하철 생각하면 돼. 그게 평균인데 너무 SNS만 보고 허황된 꿈을 꾸는 <laughs> 사람들이 있어. 이게 너무 현실 감각이 떨어지면 그럴 수 있다는 거. 안녕 마리링! 오늘은 연애고자편이야. 하기 전에 4월 29일 날 제가 토크 콘서트를 합니다. 우리 마리링들 그동안 궁금한 게 있었다면 같이 와서 나누는 시간도 갖고, 이 토크 콘서트에는 저녁 식사, 메인, 샐러드, 그리고 후식, 거기에 샴페인하고 와인 2잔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3시간 동안 총 진행이 되는데 재미있게 이야기도 하고 유튜브에서는 말 못했던 거 고민도 나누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여성들끼리 재미있게 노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자고. <laughs> 19금 비방용 얘기부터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을 거예요. 내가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이야기들을 푸는 시간이 있을 테니까 우리 남성분들도 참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첫 회는 우리 여성분들하고만 하는 걸로. 그럼 시작할게. 오늘은 연애고자편이야. 왜 연애만 하면 빨리 헤어지고 썸만 타다가 끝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많지. 이거에 대해서 이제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. 이제 댓글로 왜 저는 연애를 못할까요? 그런 질문도 많았고 DM 메일 엄청 많았어. 이제 이거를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물론 연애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. 오해는 금지. 하지만 연애를 하고 싶은데 연애가 잘 이어지지 않고 빨리 끝나거나 항상 썸만 타다가 애매하게 끝나버린다면 한 번쯤은 이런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스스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고. 남자 편부터 시작을 할게. 첫 번째, 현실 감각 제로. 이게 무슨 말일까? 자의식 과잉이 심해서 본인을 너무 높게 평가하는 거지. 이런 사람들 있잖아, 사실. 알잖아, 우리는 모두. 그러니까 본인의 조건에 비해서 상대방의 외모를 너무 바라거나 경제적인 걸 너무 바라거나 그걸 너무 티를 많이 내는 거지. 웹서핑 하다가도 많이 보이잖아. 내 조건이 이 정도 보는데, 나 이 정도 직업인데 이 정도는 바래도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써있는 거. 그럼 사람들이 현실은 그게 아니라고 말을 해줘도 본인 생각만 이제 곧이곧대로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. 물론 이상형이니까 바라는 건 상관이 없어. 바라는 건 상관이 없는데 보통은 자기가 말하는 것보다 본인들의 조건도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. 주변에 이제 잘된 케이스만 보고 평가를 하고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무의식 중에 표출을 하는 거지. 근데 이게 사실 상대방도 다 알거든, 그런 성향을. 그리고 외모에 대한 기준은 그냥 출근길, 퇴근길, 지하철 생각하면 돼. 그게 평균인데 너무 SNS만 보고 허황된 꿈을 꾸는 <laughs> 사람들이 있어. 물론 SNS는 잘된 모습, 이쁜 모습만 보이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긴 한데 이게 너무 현실 감각이 떨어지면 그럴 수 있다는 거. 두 번째, 내 취미는 양보 못해. 그런 사람들이 있어. 본인의 취미를 양보를 못해. 운동이면 운동, 낚시면 낚시. 이걸 꼭 해야 돼. 그러면서 연애도 해야 되고. 나를 좋아하면 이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이런 느낌을 미리 깔고 가는 거지. 취미를 즐기는 사람들은 사실 혼자서도 잘 살아. 근데 양보를 안 하는 경우도 많아. 그 취미에 너무 몰두를 하면. 연인 관계는 서로 시간을 어느 정도 배려하고 양보하고 하는 게 기본인데 이거를 자기 취미를 못 놓는 거지. 실제로 내가 아는 사람 중에는 아침부터 루틴이 굉장히 빡빡해. 막 엄청 빡빡해. 시간이랑 계획표가 다 있어. 성실한 건 물론 좋지. 근데 본인의 일 다 끝내고 본인 자기 개발하고 책 읽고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좀 비었잖아. 비었다 싶으면 그 시간에 커피 마시자, 밥 먹자 이러고 갑작스럽게 여자들한테 연락을 하더라고. 아니, 미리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말을 했잖아. 여자들은 갑자기 만나자고 하는 걸 결코 좋아하지 않아. 근데 자기 비는 시간에 그걸 채우는 스페어 타이어도 아니고 급 약속을 왜 잡아. <laughs> 그리고 카톡 같은 대화하다가 갑자기 끊겨. 뚝 끊기고 자기 한가한 시간에 다음날 아침에 막 이렇게 연락을 한다던가 새벽 밤늦게 이렇게 답장을 보내고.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연락하지 말라 그랬어. 공감 능력이 부족한 거야. 세 번째, 아껴도 너무 아껴. 이게 참 어려운 문제야, 어려운 문제지. 가성비 편에서도 말했다시피 내가 숲을 보라고 했더니 나뭇잎만 보고 시비를 거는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, 아끼는 것도 좋고 가성비를 따지는 게 좋아. 나쁜 게 아니야. 합리적인 소비를 하겠다는 거니까. 근데 그건 사람이 아니라 물건의 기준을 둬야지. 어떻게 사람 관계에서 합리적으로만 인생을 살 수가 있어. 인간관계는 그게 아니잖아. 이제 그거를 물건의 기준을 둬야 하는 건데 만나는 데 있어서 돈을 아끼려고 하는 게 눈에 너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. 머리를 굴리는 사람들. 근데 우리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진짜 좋아하는 여자나 친구한테도, 친한 친구한테도 야, 여긴 32,000원 나왔으니까 나눠서 잘 내자 이렇게 대놓고 말해? 이게 심리적으로 이 사람한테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데이트했고 그리고 잠자리 해야 되니까 이 정도는 너도 맞춰줘야지. 이게 기본적으로 바탕에 깔려 있는 거야. 그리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본인의 경제적인 상황에 맞춰서 해야 하는 건 맞아. 맞는데 그건 당연한 거야. 그치만 상대에게 본인의 생각과 상황을 강요하면 안 된다는 거. 본인하고 비슷한 소비 수준의 사람을 만나야지 상대방을 내 밑으로 끌어내리면 안 된다는 거지. 연애라는 거는 어쨌든 구애의 활동이잖아. 미리 나가서 커피 한 잔만 시켜놓고 눈치 본다던가 이러면 연애는 길게 가기 힘들다는 거야. 네 번째, 데이트의 마지막은 늘 잠자리. 남자도 데이트를 즐기지만 여자만큼은 아니고 데이트의 마지막을 잠자리로 마무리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지. 근데 이게 데이트 한두 번 하고 어쩐지 뻔하게 데이트의 마무리는 항상 잠자리로 직결을 하는 거야. 대화도 별로 안 하고 상대의 관심사에 관심도 안 두고 잠자리 할 때 배달음식 시켜 먹고 넷플릭스 보다가 헤어지는 그런 게 일상이고 데이트가 되어버리면 식어버릴 확률도 그만큼 빠르지. 이렇게 하는 데이트가 너무 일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. 다섯 번째, 공감 능력 제로의 대화. <laughs> 이건 내가 늘 말하는 거지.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기도 해. 공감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. 내가 예전에도 예를 들었을 거야. 여자친구가 직장에서 상사 때문에 힘들다고 말을 하는데 대답을 그렇게 하는 거야. 네가 잘못한 건 아니고 네가 예민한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. 근데 이게 선택적인 공감 능력인 경우가 있어. 사회생활 할 때 직장 상사한테는 그렇게 말 안 하잖아? 그건 부장님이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? 이사님이 예민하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말 안 하잖아. 이렇게 말 못할 거면서. <laughs> 이런 공감 능력의 부재는 사실 상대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기저에 깔려있는 경우가 많아. 그래서 상대방이나 주변인들도 자기가 모르게 그걸 느끼는 거야. 그러면 이건 오래가기 힘들지. 마지막으로 연애를 안 하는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고 내가 언제나 말했잖아. 하지만 연애를 하고 싶은데 이런 행동을 한다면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우리 다음 화에서 보자고.